제가 아마 작년 국정감사에도 서면 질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 한국인의 해외 성매수 행위가 국제사회에서 지속적으로 어, 조, 어, 지적이 되고 또 조직적 인신매매 우려가 있는 상황이어서 어, 작년에 국감에서 그 기획수사 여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제기했을 때 어, 십삼 년 십일월부터 석 달간 기획수사를 한다, 할 거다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근데 이게 지금 실제로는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하나 확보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지금 미 국무부 이천십사 년 인신매매 보고서입니다. 그 안에 어, 보면은 너무나 부끄럽게 한국 범죄 조직들이 동남아시아 어린이들을 일자리를 미끼로 채용한 후 강제로 성매매를 시킨다. 한국 남성들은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에서 아동 성관광을 한다. 한국 선원들은 키리바시에서의 아동 성매매에 연관되어 있다. 이게 공식적인 문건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기획수사 혹시 하셨습니까?
예, 매년 한두 차례 이렇게 기획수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저희가 그 다른 쪽으로 확인해 보면 실제로 그걸 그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단체 쪽으로 확인을 해보니 오히려 어, 기획수사 부분이 굉장히 부족해서 그저 성매수자 사십구 명을 검거했다 이렇게 보고가 됐지만 사실은 그 본청의 그 책임 있는 그 국장과의 비공식 면담에서 기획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 예산도 부족하고 언론 협조도 안 돼서 이렇게 얘기를 하-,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아까 어느 분도 필리핀에 대한 얘기를 하셨지만 이 문제는 벌써 수년째, 어, 논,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특히나 또 인신매매 아동에 대한 부분들은 정말 국제범죄로서 너무나 심각한 거잖아요. 공소시효조차도 안, 어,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범죄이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우리, 어, 이 지점에서쯤은 한 번쯤 기획수사대를 파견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인 상황들을 확인해 보는 거, 어, 기획수사 해보는 거, 저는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간 뭐 주로 그 해외 성매수남들이 국내에 돌아서 그 인터넷 사이트에 자기들 뭐 소감문 올리는 거 이런 걸 추적해서 기획수사를 했는데, 의원님께서 지적한 대로 뭐 필요하면 물론 주권상 제약은 있긴 하지만은 어, 현장이라든지 아니면 또 현장 해외 주재관들을 활용을 한다든지 해서 좀 더 접근한 수사 방법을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번 좀, 어, 적극적으로 좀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